네, 안녕하세요. 부산아지매국밥 구의점 조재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 방이동 쪽에서 주변에서 교촌치킨에서 일을 했었는데 주변에서 맨날 밥을 식사를 하다 보니까 거기서 자주 먹, 먹어서 맛있어가지고 알게 됐어요.
네,
제가 음식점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원래는 해장국집 알아보고 있었는데 해장국집은 평수도 커야 되고 하는데 여기 부산 아지매국밥은 소형 평수로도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이게 하게 됐어요. 저는 어차피 프랜차이즈는 최우선적으로 맛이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어, 저기도 맛있고 제가 하는 프랜차이즈가 두 군데가 둘 다 맛있으니까 저는 선택한 거고 십육 일 날 오픈했으니까 한 이 주째. 제가 원래 목표했던 매출은 일 매출 한 삼백 이상이기 때문에 아직 당연히 만족은 안 되고 점점 갖고 나가면서 만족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저는 배달만 한 일억 이상 보고 있어요. 제가 뭐 기존에 카페 하고 있는 것도 최소한 지금 배달로만 사, 오천, 사천 이상, 사천, 삼, 사천 정도 나오니까 아무래도 객단가가 국밥이랑 카페는 비교가 안 되고 더 높으니까 저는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의정부 지점이 지금 그 정도 찍고 있는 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능할 거 싶어서 여기 매장한 거예요. 저는 맥스가 일억 사천, 오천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소형 평수로도 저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울트라 광고 깃발 효과 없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아예 없진 않거든요. 그냥 깃발 많이 꽂고 그 다음에 리뷰 잘 써주고 뭐 빨리 배달해주고 그러면 무조건 만족되는 것 같아요. 뭐 제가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하다 보니까 제 고집 많이 부렸죠. 그래서 본 사람도 초반에 마찰도 많이 있었고, 근데 어차피 저한테 다 맞춰주셔가지고 이렇게까지 차리게 된 거니까 저는 만족해요. 좀 전국 일 등 찍고 싶어서. 저는 카페 하는 것도 지금 전국 일, 이, 삼 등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저것도. 전 여기도 최소한 손가락 다섯 개니까 다섯 개 안에 들고 싶으니까.
알겠습니다.
저는 어차피 가게 하나하나 두 개 하나 똑같이 가게 목매다는 건 똑같기 때문에 제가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 최대한 여기서도 매출 뽑아먹을 수 있는 건 최대한 뽑아먹으려고. 제가 초심 변치 않, 초심 잃지 않고 쭉 계속 매장에 계속 있을, 상주할 거고 애들 관리도 제대로 할 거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부산아지매국밥 구의점 화이팅!